자, function을 여러분들 이제 활용을 할 때 무언가를 이제 conversion 한다. 어떤 수치값을 conversion 한다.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아날로그 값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아날로그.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아날로그 센서를 하나 사용을 할 거예요. 아날로그 센서. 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아날로그 센서 중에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는데 어떤 게 있죠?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 중에 초음파 센서 같은 게 있죠. 그죠? 자, 초음파 센서. 자, 산업용 초음파 센서가 이렇게 생긴 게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원주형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얘는 초음파가 이렇게 발사가 돼서 그 초음파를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예요. 이 산업용 초음파 센서의 사양을 보면 일반적으로 센서의 입력 전압은 뭐 DC 24V다. 우리 일반적인 다른 산업용 기기들과 같이 DC 24V 전원을 사용을 하고, 이때 센서의 출력은 0에서부터 10V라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0에서 10 아니면은 4에서 20mA 이런 식으로 전압 아니면 전류 출력 형태로 출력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산업용 센서들은 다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 자, 센서에서는 지금 0에서 10V로 들어오고 있어요. 잘 보세요. 센서는 0에서 10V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제어기에서 얘를 지금 측정을 하기 위해서 자, analog input module을 이용을 해서 이 0에서 10V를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그죠? 0에서 10V를 받아들이면 이 0에서 10V가 우리가 프로그램 안에서 이렇게 0에서 10V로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프로그램 안에서. 이렇게 안 보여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안에서 변수 하나를 만들 거 아니에요. 그죠? 예를 들면 ultrasonic sensor 하나 만들었어요. 자, ultrasonic 줄여서 US라고 합시다. US 센서, US 센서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 변수로 이 0에서 10V라고 하는 거를 그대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analog input module을 통해서 들어오는 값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느냐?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날로그 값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를 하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 지금 자, 3062가 지금 아날로그 모듈이라고 했어요. 그죠? EL3061이라고 하는 아날로그 모듈이 있고, 이 EL3062는 2채널 아날로그 인풋 0에서 10V짜리 인풋이에요. 자, 지금 이놈의 첫 번째 채널, 자, 여기 value라고 하는 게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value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게 이게 이제 첫 번째 채널이에요. 이 첫 번째 채널에 지금 뭐가 연결되어 있냐? 요 우리 아날로그 볼륨이 하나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를 돌려보면 얘가 지금 거의 0에 가까운 값에서부터 최대값 32767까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0에서 32767이라는 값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물론 저 옆에 있는 이렇게 이제 그 괄호 안에 숫자가 뭐냐면 실제로 전압 값으로 변환된 그 값이 저기서 지금 뜨고는 있지만, 저거는 이제 우리가 여기서 바라볼 때 이제 그렇게 변환이 되는 거고, 우리가 이제 요거를 실제로 그러면 PLC 변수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값은 0에서부터 32767이라는 값이에요. 32767. 얘는 실제로 여기서 변수에 어떤 형식으로 들어오냐면 0에서부터 32767이라는 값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자, 0에서 32767이라는 값으로 들어오면 이거는 거리값이 아니죠. 우리는 초음파 센서를 이용을 해서 거리를 알고 싶은데 저 32767까지의 저 값은 거리를 보여주는 값은 아니에요. 저거는 그냥 데이터 값이에요. 데이터 값. 우리가 16비트 데이터, 그죠? 16비트 데이터의 양의 영역, 마이너스 32768부터 플러스 32767까지 16비트 데이터, 그러니까 워드 데이터의 그냥 양의 영역 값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니터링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얘를 뭘로 바꿔줘야 돼요, 이제?
거리값으로 바꿔줘야 되죠. 거리값. 몇 밀리미터. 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하려면 여기 있는 이 초음파 센서의 데이터 시트를 한번 딱 보는 거예요. 초음파 센서의 데이터 시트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겠죠. 예를 들어서 0에서부터 10V까지 변할 때 0에서부터 300mm까지 변화한다. 그죠? 네. 이렇게 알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센서, 아날로그 센서들은 이렇게 linear하게 값이 변하도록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돼 있으니까 0에서부터 10V까지 변할 때 그때 환산된 거리가 0에서부터 300mm다. 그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0에서부터 32767까지 변한다는 것은 결국 0에서부터 10V까지 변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0에서부터 10V까지 변할 때 0에서부터 32767까지 변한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환산을 할 수 있어요. 그쵸? 0에서부터 여기가 32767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얘를, 요 거리를 y라고 하고 요 변하는 요 전압값을 우리 x라고 하면은 요거의 1차 함수 구할 수 있죠. 그죠? 요 1차 함수. 요 1차 함수 어떻게 구해요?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1차 함수 형태가 나오죠. 그죠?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얘가 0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0부터 시작했다는 것은 b 없는 거죠? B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 a가 뭐예요? A. A는 기울기죠. 이거 분의 요거죠. 그죠? 그죠? 기울기예요. 그럼 3, 2, 7, 6, 7 분의 300 이라고 하는 값이 요 A에 해당하는 값이에요. 그쵸? 맞죠? 맞아요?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들어오는 값을 나는 거리로 환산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거리로 환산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수식은 이 수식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싶은 요 y라고 하는 거리값은 300 나누기 32767 곱하기 x. x라는 게 결국 뭐예요? 들어오는 값, 0에서 32767 사이 들어오는 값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죠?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우리. 자, 우선은 GVL 한번 가보세요. GVL 가서, 자, 우선은 요거 config 모드로 일단 한번 가볼게요. config 모드로 하나 가놓고, config 모드에 가서 변수 하나를 추가를 합시다. 자, 아날로그 채널 1 at percent i all 형식은 word다. 아날로그 채널 1번이라는 얘기죠. 아날로그 채널 1번. 자, 이 아날로그 채널 1번을 우리가 여기에다가 PLC task instance를 만들어서 우리 아까 3062에 그 들어오는 값하고 value 값하고 링크를 걸어줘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려면 여기서 build solution. 자, build solution 하면 input에 아날로그 채널 1번이 하나 생기죠. 그죠? 네, 아니면 여기서 3062에 가서 3062, 3062 가서 아까 우리가 봤던 value 값, 첫 번째 value 값, 여기를 change link 그래서 PLC의 아날로그 채널 1을 선택을 해주는 거죠.
됐어요. 그죠? 자, FC 컨버전을 이제 한번 가봅시다. 다시 FC conversion 가서 이제 실제로 하려고 하는 건 요거죠. 지금 우리 FC conversion. 자, FC 컨버전에서 결국 우리가 지금 일단은 들어오는 값을 인풋으로 하나 받아야 되겠죠. 그죠? 자, word 값이라고 합시다. 들어오는 값, word 값으로 들어오는 값을 하나 받아요. 이 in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는 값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본 수식대로라면 어떻게 돼요? 300 나누기 32767 이렇게 되죠. 그죠? 300 나누기 32767. 근데 그 x 값을 곱해줘야 되니까 x가 결국은 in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자, 이 in 값을 word integer로 한번 받아봅시다. Int 네. Integer로. 자, 이 input 값은 결국 변화하는 0에서부터 32767까지의 값이고, 그거를 곱하기 300 나누기 32767이라고 하는 것으로 하게 되면 이 conversion 된 값은 결국은 밀리미터라고 하는 값으로 환산이 돼서 들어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일단 저장을 하고 아까 메인 프로그램에서 자, 요거는 좀 지워주고 다시 할게요. 여기서의 in이라고 하는 놈은 뭐냐? 우리 GVL에 아까 뭐였어요? 아날로그 채널 1번 값이었어요.
자, 요거 하나 좀 수정할게요. 우리 GVL에서 지금 word로 했는데 이거를 word로 하지 말고 이거 그냥 integer로 한번 해볼게요. integer로. 이렇게 해서 build 다시 한번 할게요. build solution 다시 한번 하고 요 value 값을 다시 한번 링크해서 아날로그 채널 1번으로 링크를 걸어 줍시다. 이렇게 네, 이게 이제 integer로 바꾼 거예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일단은 결과값을 integer로 지금 받도록 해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 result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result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다시 한번 activate configuration 한번 해주고, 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이 볼륨을, 자, 여기 이제 result 값이 모니터링 되죠, 그죠? 그래서 제일 줄였을 때는 0이 되는 거고, 제일 끝까지 돌렸을 때는 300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예. 아날로그 채널 1번의 값은 0에서부터 32767까지 바뀌지만, result 값은 0에서부터 300이라고 하는 거리로 환산된 값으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봤는데, 이 값이 정수값이 아니라 이거를 조금 더 정밀하게 실수값으로까지 볼 수는 없을까요? 그죠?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최소값으로 돌렸을 때 지금 현재 아날로그 채널 1번의 값은 지금 한 49에서 51 정도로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그냥 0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정수로 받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좀 미세한 값들을 그냥 다 버림을 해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나는 소수점짜리까지 좀 받고 싶다, 확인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조금만 수정을 해주면 되겠죠. 변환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어떻게 변환을 하느냐?
자, 우선은 이렇게 conversion 돼서 나오는 이 function 자체가 실수값으로 나와야 돼요. 그죠? 실수값으로. 그렇게 하려면 function에서부터 이걸 이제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Conversion 한 값이 integer가 아니라, conversion 한 값이 integer가 아니라 얘는 real 값이 돼야 돼요. 자, 이것까지만 하고 좀 같이 그냥 쭉 몰아서 쉴게요. 자, 얘는 real로 바꿔줘야 돼요. Conversion의 결과값은 real로 반환을 해주겠다. Real로 반환을 해주겠다. 자, 그러면 integer로 들어온 값을, integer로 들어온 입력값이죠. e는 들어온 입력값을 300.0 그리고 300.0으로 이렇게 우리가 소수점을 하나를 포함해서 연산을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real로 연산이 되겠죠. 그죠? Real로 연산이 돼서 그 결과가 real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여기다가. 그죠? 그 다음에 main에서는 그러면 main에서는 iResult라고 하는 요놈도 integer가 아니라 얘도 real로 받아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최소값에서 소수점 자리까지 우선은 표시가 되죠. 그죠? 그래서 쭉 돌려서 최대값으로 갔을 때 이제 300이고 그 중간이 될 때는 여기 이제 여기서는 이게 안 보이지만 우리가 모니터링 되는 값으로 바라보게 되면 소수점을 포함하는 값으로 이렇게 이제 보여지죠. 그죠? 네. 소수점을 표현하는 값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더 정밀하게 이제 보여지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무언가 이런 것들을 들어오는 전압값 같은 것들을 내가 알고 싶은 거리값이나 아니면 뭐 압력값이나 이런 걸로 우리가 환산하고자 할 때, 특히 아날로그 센서를 사용할 때, 그러니까 환산해서 내가 디스플레이 하거나 보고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conversion을 function을 이용해서 만들면 만약에 채널이 그냥 딱 하나라면 굳이 function 안 만들어도 되죠. 그냥 메인 프로그램에 이 문장을 그대로 써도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사용하는 아날로그 채널이 여러 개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function 만들어 가지고 쓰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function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